유하 <laughs> 유하란다. 유하란다. 잠깐만. <clears throat> 주하, 안녕하세요, 준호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어 지금 상점에 이 호그라이더 칼 스킨이 나왔더라고요, 여러분들.
Hello, motherfucker.
와, 이 호그라이더 칼 스킨이 나왔는데 여러분들께 또 이벤트를 제가 하고 싶어서 뭐 다른 분, 준 뽁땡님 막 이런 분들이 이벤트 하길래 저도 하고 싶어가지고 네, 기프트 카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호그라이더 칼 같은 거 귀여운 스킨, 스킨 하나도 없으신 분들 한 번씩 사라고 준비했고요.
이 뭔 개소리야!
댓글에 이메일 적어주시면은 어, 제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려요. 네, 지-, 그러면 또 제가 한번 호그라이더 칼 한번 사봐야겠죠. 어떤 건지. 구매! 아, 요렇게 호그라이더 칼을 사버렸습니다. 일단 이 호그라이더 칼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호그라이더 칼. 아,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일단 그러면은 솔로 showdown에서 한번 이 호그 칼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호그 주노 Let's brawl! 그는 호그라이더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네, 호그라이더 칼 과연 이 공격 모션이랑 이런 건 어떨지 자, 볼게요. 어? 별로 그렇게 다를 게 없고 이 망치같이 보이지도 않고. 어허. 일단 생긴 건 되게 웃기게 생겼어요, 여러분들. 네, 생긴 건 웃기게 생겼는데. 에잉, 아살라말라이크. 어? 왠지 이 호그 칼이라서 더 센 거 같은 느낌적인 느낌? 응, 아니야. 아, 우리 후기 유정님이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일단은 영상 촬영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집중하도록 하고요. 네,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쾅쾅 감사합니다. 좋아요. 그럼 천천히. 잠깐만, 이거 영상만 빠르게 찍고 이 준호를 이겨라 이벤트 하도록 할게요. 아, 후교진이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Thank you. 천천히. 근데 호그칼 너무 귀여운데? <laughs> 여러분들 너무 귀여운데? <laughs> 어어어, 뭐, 뭐, 뭐야. 이 녀석이? 요 녀석이? 어? 호그라이더! 예, 호그라이더, 이 녀, 나는 호그라이더다, 이 녀석아. 까불면은 바로 뚝배기 날린다. 오, 나이스. 뭐야, 왜 벌써. 돌아, 돌려, 돌리바! 역시! 호그라이더 칼을 써서, 호그라이더 칼을 써서 일 등에 버렸죠. 어, 렉 걸렸어요, 이거? 촬영 다시 해야 되나? 렉 걸렸어요, 여러분들? 어? 렉 걸렸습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안 눌렀으면 지금 눌러줄래? 안녕.